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후 토마스 투헬 감독의 공격 전략을 평가해보는 기간입니다. 이적과 동시에 EPL 최고 공격수였던 케인은 바이에른 뮌헨의 주공격수로 활약할 예정입니다. 바이에른은 라이프치히와의 경기에서 3대0으로 패배하는 등 김민재가 있지만 수비에서 다소 미흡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케인은 바이에른 데뷔전에서 후반에 출전했지만 팀과의 훈련이 충분하지 않아 큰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. 로베르트가 바르셀로나로 이적한 후 바이에른은 아직은 공격의 중심을 잃었습니다. 케인이 공격수로 자리를 잡고 나면 앞으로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. 바이에른은 이적 시장 마감 전까지 추가적인 공격수 영입을 계획하고 있지 않습니다. 케인 이외의 다른 공격수로는 프랑스의 젊은 선수 매티스텔과 카메룬의 장마이너스 에릭이 있습니다. 두 선수 모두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약해서 팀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. 바이에른 뮌헨 중계 보는 방법도 정리해보겠습니다. 현재 분데스리가는 TVN에서 생중계를 볼 수 있습니다. 티빙에서도 재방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다양한 중계 채널은 댓글 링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인터넷 스트리밍, SNS 등에서 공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다음에도 다양한 스포츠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1분 스포츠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